<laughs> 네, 여기는 계란하고 베이컨.
안녕하세요.
김나죠? 이렇게 만든 거고, 요거는
얼마씩이에요?
반짜리 1,000원이고 벽돌 하나가 2,000원. 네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있구나. 세 가지, 네 가지 있어요, 네 가지. 2,000원짜리 4개 하면 8,000원이고 반쪽씩 4개 하면 4,000원이에요.
인천 부평구에 있는 복댕이 어묵, 왜 이렇게 인기가 있나, 그 어묵 맛이 어떤가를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우리 사장님께 어묵을 골고루 담아달라고 했습니다. 완전히 100% 어묵이랍니다. 여기서 최고로 치는 어묵 먹어보겠습니다. 어떤 맛인지는 뒤에 가서 알려드릴게요. 한번 보세요. 이거는 야채 오뎅인가요?
여기 매콤한 거예요.
아, 매콤한 오뎅.
매콤 납작이. 납작이 어묵. 매콤 납작이 어묵입니다.
네모난 어묵이네요. 그러니까?
네, 사각이요. 이렇게 떠달라주신 분이 있어가지고.
와, 굉장히
크기도 이제 원하는 만큼 크기로 해드려요. 작게 떠 작게 떠드리고, 크게 떠달라면 크게 만들어드리고. 정해진 게 없어요.
아, 그러세요? 맞춤집이고.
맞춤 다 돼요. 어떤 분은 이제 산자처럼 크게 제사 떠놓는다고 해달라는 분이 있어요.
네.
그분도 해드리세요.
그러면 이건 반죽은 아침에 다 해놓으시는 건가요?
제가 한 거 아니에요. 만들어 와요.
아, 다른 데서 이제 반죽하는 데서.
반죽품이 와요.
그래서
제가 할 시간은 없어요, 솔직히. 그리고 생산을 구할 수가 없어요, 제가.
자, 이게 기름에 이렇게 해서 집어넣는 겁니다. 이걸 가지고 이제 반찬 해 먹는 거죠? 어묵.
그렇죠. 그냥 드셔도 되고 반찬 드셔도 되고.
요리. 굉장히 다른 데 사는 것보다 굉장히 도톰하네요.
네, 도톰해요.
그리고 갓 만든 거라 맛이 좋을 것 같아요.
예, 이게 그리고 고추를 갈아 넣기 때문에 바로 맵지를 않고 드시고 나서 매운맛이 싹 올라오는 그 느낌.
음, 음. 한국 사람은 매운맛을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예. 예.
그래서,
그 느낌이 나중에 올라와요.
어, 아, 그래요?
그래서 손님들이 그래서 좋아하시더라고요. 처음에는 썰어 놨었어요.
<laughs> 음,
바로 매우니까 싫어하시더라고요. 연구 많이 했어요.
음.
나름대로.
그러셨겠죠. 그러니까 장인이 되셨겠죠. 어묵 장인. <laughs> 소문이 그렇게.
근데 교수님 오신 게 너무 좋은데요?
네. <laughs>
<laughs>
이 그림 한번 보시죠. 엄마, 아빠가 뽀뽀하는 그림이라고 합니다. 따님이 그려줬다고 하네요. 너무 예쁜 딸이 있네요. 지금 보이는 이 사진은 복댕이네 어묵 근처 대형 주차장 건너편 오른쪽 네 번째 가게 지금 제가 찾아가고 있습니다.
뭐 놀라시면 안 돼. 예, 놀라지 말고 드세요.
자, 다 왔습니다. 어묵이 보이죠?
뭐 놀라시면 안 돼. 예, 놀라지 말고 드세요. <laughs> 앞에 호텔 드세요. 여기서는 3년이고 저 위에서 8년.
아, 어디 위에서요?
저쪽 이후에 이사 오기 전에 또 있었어요.
아.
총 11년째.
이게 얼마나 맛있으면 이게 방송 이렇게 뵙기가 어렵네.
많이 좀 알려.
선생님도 인천.
청도에 계신 거예요?
네, 집이 송도예요.
11년 넘게 부평시장에서 어묵 장사하시면서 많이 힘들고 어려웠다고 합니다. 지금은 맛있는 어묵으로 소문이 나서 안정이 되었는데요. 우리 사장님의 그동안 고생한 보람이 드디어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맛있는 어묵을 그냥 갈 수는 없죠. 한번 골고루 맛있는 어묵을 담아달라고 했습니다. 시식 들어갑니다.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완전히 100% 어묵이랍니다.
손님 아니죠?
여기서 최고로 치는 어묵 먹어보겠습니다.
손님 아니죠? 교수님. 이게 빨리 내가 배달 가야 되는데.
이거는 쫄깃쫄깃한 맛보다는 부드러우면서 완전히 진짜 그 고기 생선의 냄새가 향이 나요.
좋았어?
맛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떤 분들마다 다 그 식성이 틀리니까 다 여러 가지로 이제 먹어보시고, 나는 이것이 맛있어요, 야채 같은 게 맛있어요 그러면 야채 섞인 거 드시고 그러면 되실 것 같습니다. 아주 맛있었습니다. 부평시장 안에 있는 복댕이 어묵집 꼭 찾아오세요.
복댕이 오뎅집은 맞춤형이라고 합니다. 소비자님들이 만들어 달라는 대로 그 주문한 대로 만들어 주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사 음식으로도 만들어 주신다고 하네요. 식당 안 주위를 둘러보니까요. 자녀들이 작품으로 가득 채워져 있었고요. 또 유명한 우리 유튜브 가수님들이 다녀간 흔적들이 보였습니다. 자, 보세요. 임순남 가수님도 계셨고요. 제가 모르는 분들이 많이 계셨습니다. 아마 유명하신 가수님들이 많이 다녀가시면서 맛있다고 소문이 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조용필 이 가수 그림은 따님이 그렸나 봐요. 이렇게 장려상도 받고 여러 가지 작품이 많았습니다. 따님 자랑을 무척이나 많이 하시더라고요.
복댕이가 제 예명하고 같아가지고 더 관심이 많이 갔어요. <laughs>
아, 셋째 태명.
태명이세요.
복동이는 셋째 아이의 태명이었다고 합니다. 복동이 이름과 같이 앞으로 복동이가 마구마구 굴러서 복동이 오뎅집이 대박이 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바쁘신 중에도 유튜버인으로서 노래도 하시고 노래를 부르시면서 유치님들을 기쁘게 해주시는 복댕이 어묵 사장님 이름은 신영선, 그 이름 훌륭하십니다. 오뎅집뿐 아니라 아내분은 식당을 성남동에서 운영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식당이 멀기 때문에 새벽같이 일어나서 식당 문을 열어놓고 준비를 시켜준 다음에 다시 부평으로 와서 이렇게 어묵 장사 준비를 하고 계시는 열정적이고 부지런하신 우리 복댕이 어묵 사장님 대박나라! 여러분들 대박나라고 박수 쳐주세요.